4번?
네, 4번 건물 정문에서.
하이 하이 하이.
진격하라, 진격하라.
진격 중, 진격 중. 근데 투척이 없다.
나 슈울탄.
슈어, 내가 먹어.
왼쪽?
밖에, 밖에.
밖에?
어.
아차. 바로 가야, 바로 가야.
집밥 새끼? 집밥 새끼? 개집밥 새끼?
집밥, 집밥, 집밥.
집밥? 집밥? 개집밥?
우르르 가자.
아, 하나인 것 같아.
어딘지 대충 모르지?
라스트 하나.
잠시만요. 어! 업으려 했는데.
어? 어디야?
핑.
네? 집안에?
핑. 아, 밖에.
어디에요?
트럭 뒤에.
초가집이네.
개피, 진짜 개피. 진짜 침뱉으면 죽어. 퇴해, 가서.
회.
퇴해.
하나, 둘, 셋, 퇴!
퇴.
알았어.
퇴! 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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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
가서 퇴하면 죽어. <laughs>
가르침 뱉은 것 같은데, 금방.
한 번에 그대로? 3번이 둘인 것 같은데?
네, 3번 둘.
하나 기절이고.
자.
1번 담벼락.
둘 기절.
어, 1번 담벼락.
아차.
은식점 라스트.
기절.
하나 어디야?
1번 기절.
하나 더 비슷하게 있을 거야.
하나 더, 하나 더. 어.
응.
바로 앞에. 요 담벼락.
바사이.
나이스.
자.
야, 야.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 나 이 새끼들.
아, 야.
형 족밥 아니다잉.
아, 핫소리 아니야? 왼쪽에. 준재야, 뒤에.
확인.
뒤에?
아, 뒤에 왼쪽.
아, DMR에 넣고 일단.
아, 하겠어.
뒤 따라온다.
오케이.
됐어?
기절.
나이스.
해킹 좋았고.
둘 기절.
개피.
나이스.
어, 뒤.
알갈고 갈게. 천천히.
네.
애들 어딨어? 핑 좀.
집 쪽에.
집 쪽에. 차 쪽에 있어요.
둘이다, 둘. 바깥에도?
하나 더 기절. 하나 더 기절. 밖에 기절.
파란 집 지붕, 파란 지붕 근처에 있어. 파란 지붕 근처에.
아, 나왔다.
나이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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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바로 가야 얘들아.
아.
바로 가야 얘들아. 바로 가야.
하, 나 씨. 하!
게임 쉽다 얘들아. 게임 쉬워. 게임 쉬워.
족밥 새끼들 이거. 뭐야, 오토바이 있다. 어, 사람 있다. 오.
요씨, 야야야야야. 야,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그럼 제가 선배 맘에.
아, 진짜 정없다.
그럼 제가 선배 맘에. 그럼 제가 선배 맘에.